또 영월에서는 이제 민속 씨름 리그도 장사에 등극하면서 정말 임태혁 장사는 나갔다 하면 장사를 좀 쓸어오고 있는, 또 지난해 이 태극 장사 결정전에서도 씨름의 희열을 통해서 바로 이 태백·금강에서 최고 자리에 올랐었던 임태혁 장사입니다.
명실공히 금강급 최강자 선수가
자, 오늘 컨디션은 가장 완벽하다는 임태혁 장사.
8강전 경기에 맞붙었습니다. 같은 팀 소속의 수원시청 이승호 장사, 역시 수원시청 임태혁 장사.
그 상대 청사포를 착용하고 나온 이승호 장사는 지금 감기약을 먹고 대회에 임하고 있는
네.
수원시청 이승호 장사 올 나이 35세입니다.
사실 컨디션이 좀 좋지 않는 이승호 장사지요.
신장 185, 체중은 60kg가량이라고 금강장사 8회 장사 타이틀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두 선수의 대결 정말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그러한 대결인데 이 빅매치가 성사가 됐고요.
2008년도를 시작으로 해서 2020년 올해 설날 장사를 차지했던 이승호 장사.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은 8강에서 만났다는 게 좀 아쉽게 느껴지는데요.
통합장사는 2016 천하장사 씨름대축제에서 통합장사 1회 장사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승호 장사에게 평소 훈련장에서 같은 체급의 같은 선수와 같이 항상 같이 훈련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명실보다 큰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그렇죠.
허영무 감독, 이충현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이승호 장사.
연습 때는 어느 정도의 실력을 보여주냐고 하니까 본인은 한 4, 6대 정도의 좀 내가
이승호, 임태혁 첫 번째 판.
아, 예.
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임태혁 장사는 아닙니다. 제가 연습 때는 5대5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자,
잡채기 잡아냅니다.
잡채기 성공입니다.
잡채기 임태혁.
역시 상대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그 움직임을 가면서 그 길목에 지키고
첫 번째 판 경기 시작과 동시에 기습적인 잡채기를 성공시키는 수원시청 임태혁.
야,
섰다가 들어오는 선수를 그대로 받아서 잡채기로 마감하는 임태혁 씨름 천재네요.
아, 예, 이승호 장사는 뭔가 이제 수싸움에서 본인이 좀 실패했다라는 생각을 갖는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뭐 이승호 장사가 8강까지 진출하는 것도 뭐 아주 좋은 경기 결과를 가지면서 했습니다만은 오늘 컨디션이 일단 문제인데,
예. 아하. 임태혁 장사의 올해 2020년 승률이 88.23%입니다.
자, 일단 8강에 진출한 선수들의 면면을 봤을 때는 일단 임태혁 장사가 가장 우승권에 지금 들어있죠.
그렇죠. 뭐 씨름의 황제라는 칭호를 받고 있고요. 금강급의 황제. 뭐 지난해 이미 태극장사 결정전에서 이 장사에 등극했었던 씨름의 희열 첫 번째 태극장사가 됐었던 임태혁 장사입니다. 임태혁 장사는 정말 이제 씨름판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 임태혁 장사는 또 많은 또 장사 등극과 함께 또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일단 씨름을 너무나 잘하니까 뭐 많은 팬들을 끌어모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판 잡채기를 성공시킨 임태혁 장사, 올해 나이 32세입니다. 신장은 185, 체중은 60kg가량이 나오고요.
자, 금강급을
금강장사 무려 15번의 장사 타이틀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에도 2020년 씨름리그 1차, 영월장사 씨름대회 금강장사,
이 고영근 감독은 뭐 누가 이기든 간에 정말 맘 졸이지 않고 볼 수 있는 경기가 되겠는데요.
그렇죠.
2020 통합장사 씨름대회에서 역시 금강장사 타이틀을
뭐 이렇게 훌륭한 선수들끼리 맡겨놓고
네.
차지했고요.
앉아있으면 흐뭇하죠.
통합장사 타이틀 역시 2011 올스타 태백 금강 통합장사에
예, 뭐 이미 수원시청 선수들이 8강에 3명이나 진출해 있습니다.
자, 임태혁 장사는 이승호 장사 두 선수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금강급을 위해서 태어난 선수입니다.
등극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신장도 185, 6에 딱 아주 적당한 체중도 93, 4kg에 정말 체급 경기 선수들은 체중 조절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승호, 임태혁 두 번째 판.
예.
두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도 임태혁, 자, 돌려서 밭다리까지, 그리고 반대쪽 임태혁입니다. 아, 2대0 승리. 결국 같은 수원시청의 이승호 장사를 꺾고 임태혁 장사가 준결승에 올라갑니다.
자, 임태혁 장사가 중심에 한번 휘청거렸거든요.
네.
정말 오뚜기처럼 다시 살아나면서 대치기로 이승호 장사를 물리치고 4강에 진출한 임태혁 선수.
네.
아, 정말 반사신경이 아주 뛰어난 임태혁 장사입니다.
임태혁 장사가 모래판 위에서 지금 예술을 한다. 이 정말 씨름 기술을 통해서 뭔가 예술을 보여주는 듯한 그러한 씨름을 한다라 그래서 또 모래판에 예술가라는 별명도 있는데 정말 아트 씨름을 보여줬습니다.
아, 좀 있으면은 등치면서 밭다리로서 상대의 중심을 무너뜨리는 그런 기술을 예술 씨름을 한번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상대의 중심을 그대로 돌면서 우리 씨름은 가장 기본이 들면 돌아야 되거든요.
네. 예.
그리고 넘어지면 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중심 무너뜨리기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씨름 천재가 임태혁 장사죠.
예.